원인 모를 고열. 어릴 적부터 몸이 약했던 나는 올 것이 왔구나 느꼈다. 결국 응급실을 갔다. 신장에 염증이 생겼다. 하지만 병실 자리가 없어서 튕겼다. 눈물을 머금고 이 차 병원을 갔다. 왜 이제야 온 거냐며 걱정 어린 구박도 받았다. 선생님은 쿨하게 입원 도장을 찍었다. 병원밥은 꽤 맛있었다. 살도 쪘다. 나 아픈 거 맞나? 의심이 들 정도로 먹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매일 피검사를 하고 항생제를 넣을 때마다 아팠다. 의지할 곳은 나의 애착 교동이 수면 안대뿐이었다. 외로웠다. 침착맨을 보며 음흉하게 웃을 때마다 간호사 선생님과 눈이 마주쳤다. 밤마다 코골이 합주를 들어야만 했다. 진짜 일상이 그리웠다. 알바도 그리웠다. 그렇게 생기를 잃어갈 때쯤 드디어 퇴원 통보를 받았다. 짐을 싸고 누구보다 빠르게 집에 도착한 내가 깨달은 세 가지. 운동을 하자. 아프지 말자. 집이 최고다. 평범한 일상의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던 입원일지. 끝.